오늘은 사무엘하 십구 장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오늘 내용은 충신 바르실래의 이야기입니다. 바르실래는 길르앗 사람입니다. 당시 다윗은 아들 압살롬의 반역으로, 반역으로 마하나임까지 아주 비참한 모습으로 쫓겨갑니다. 한때 천하를 호령하던 다윗의 모습이 아닙니다. 그러한 다윗을 바르실래가 찾아옵니다. 어려움 당한 다윗을 돕기 위하여 달려옵니다. 그때 바르실래의 나이는 팔십 세로 인생 황혼에 만사가 귀찮은 나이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노구를 이끌고 먼 길을 달려옵니다. 쫓겨나는 왕을 도와봤자 이득이 없었겠지만 그럼에도 바르실래는 먼 길을 달려와 쫓겨가는 다윗을 돕습니다. 다행히 다윗의 군대가 압살롬을 이깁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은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왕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다는 소식을 들은 바르실래는 요단강까지 찾아옵니다. 다윗은 매우 고마워하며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자고 간청합니다. 바르실래는 노후를 고향에서 살고 싶다고 말하면서 대신 자신의 아들을 데리고 가달라고 말합니다. 다윗은 두고두고 바르실래의 아들들을 선대합니다. 어려울 때의 친구가 참 친구라는 말이 있습니다. 한 영국 출판사가 친구에 대한 가장 좋은 정의를 내리기 위해 상금을 건 적이 있습니다. 수천의 답이 접수되었는데 일 등, 일 등상을 탄 것은 이렇습니다. 친구는 세상의 모든 사람이 나갔을 때 들어오는 한 사람이다. 즉 모든 사람이 다 떠나더라도 끝까지 함께 해주는 사람이 참 친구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솝우화에도 참다운 친구는 불행에 부딪혔을 때 알게 된다고 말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바르실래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다윗 왕이 어려움을 당했을 때 찾아와 공개하고 돌보아 줍니다. 압살롬이 승리한다면 다윗을 도와준 사람들은 반역자가 됩니다. 아주 위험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바르실래가 위험을 무릅쓰고 다윗을 돕습니다. 바르실래는 진정한 좋은 친구였습니다. 세상에는 많은 기회주의자들이 있습니다. 좋을 때는 곁에 있다가도 별 볼 일 없으면 떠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덕을 볼 것 같으면 붙어있고 별 이득이 없을 것 같으면 떠나가는 사람들입니다. 덕이나 보려고 따라다니는 사람은 참다운 친구가 될 수가 없습니다. 좋은 친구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언제나 변함없이 좋을 때나 어려울 때나 항상 함께하는 친구가 되시기 바랍니다. 찬송가 팔십팔 장의 가사에 예수님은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가 되십니다. 예수님을 배반해서는 안 됩니다. 좋을 때만 주님을 따라서는 안 됩니다. 어려울 때도 주님만을 따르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바르실래는 보상을 바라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바르실래가 다윗을 도와준 것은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 도와준 것이 아닙니다.
그는 상받기 위해 돕지 않았습니다. 순수한 마음, 그것이 좋은 친구가 되는 조건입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부귀영화를 누리게 해주겠다는 왕의 청을 거절합니다. 그의 아들을 함께 보낸 것도 다윗의 간청에 따른 것입니다. 그는 결코 어떤 보상을 바라고 왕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바르실래의 훌륭한 모습입니다. 보상은 바라지 않아도 반드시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나온다는 말이 있습니다. 옳은 일은 보상이 있습니다. 당장은 희생이요 손해 같지만 분명 아름다운 보상이 있습니다. 바라고 하지 않아도 보상이 돌아옵니다. 불의한 일은 당장 이득을 보는 것 같으나 필경은 손해를 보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세계의 원리입니다. 삼십팔 절 말씀입니다. 왕이 대답하되 김함이 나와 함께 건너가리니 내가 너의 좋아하는 대로 저에게 베풀겠고 또 내, 네가 내게 구하는 것은 다 너를 위하여 시행하리라. 보상을 바라고 한 일은 아니었지만 다윗은 바르실래의 호의를 크게 보상합니다. 다윗은 바르실래의 아들을 거두어들였고 선대하였습니다. 다윗은 사람에게 받은 은혜를 반드시 갚은 사람입니다. 너무나도 귀한 모습입니다. 열왕기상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마땅히 길르앗 바르실래의 아들들에게 은총을 베풀어 저희로 내 상에서 먹는 자 중에 참여하게 하라. 내게 내 형 압살롬의 낯을 피하여 도망할 때에 저희가 내게 나아왔느니라. 다윗이 임종하며 솔로몬에게 한 말입니다. 다윗은 바르실래의 아들들은 자신의 자식들처럼 일평생 선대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도 그렇게 선대하도록 유언합니다. 천구백칠십육 년 천구백여 개의 객실을 갖춘 아스토리아 호텔이 뉴욕에 세워졌습니다. 이 호텔의 지배인은 필라델피아에 있는 삼 층짜리 작은 여관의 종업원이었습니다. 어느 날 노부부가 이 여관을 찾아왔습니다. 도시에 큰 행사가 있었기 때문에 여관이나 호텔들이 다 만원이었습니다. 노부부는 방을 얻지 못하고 그 여관까지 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 여관도 물론 만원이었습니다. 그때 그 종업원이 힘들어하는 노부부에게 자신의 방을 내어주었습니다. 그리고 몇 년의 세월이 흐른 후에 그 사람은 아스토리아 호텔의 지배인이 됩니다. 작은 호의에 큰 보상이 돌아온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를 받은 우리들도 주님의 은혜를 보답하며 살아야 되겠습니다. 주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만이 우리의 가장 좋은 친구요 참 좋은 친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께 받은 은혜, 날마다 갚으며 사는 은혜가 우리에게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